안녕하세요, 유링입니다. 오늘은 어, 정리 영상을 한번 촬영해 보려고 해요. 저번에 번개장터 하울도 찍고 또 수원에서 산 물품들이 아직 정리가 하나도 안 됐거든요. 그래서 어, 정리 영상을 찍으면서 여러분들과 같이 정리를 해보려고 합니다. 근데 너무너무 진짜 너무 많아가지고 정리 영상을 <laughs> 찍으면서 정리를 다 할 수 있을까 좀 걱정이 됩니다. 제가 여기 앞에 꺼내놓은 거 말고도 네, 엄청 많지만 자, 긴 말은 줄이고 얼른 정리를 시작해볼게요. 정리하기에 앞서 저의 정리법을 먼저 어, 알려드리자면은 저는 일단 어, 작가님들의 이 스티커 하나하나에 어, 이렇게 있으면 여기 뒤에다가 이름을 쓰고 또 이 이름을 쓴 거를 캐릭터 그리고 알스수스 한스 이렇게 뭐 뽀짝이 이렇게 나눕니다. 그래서 카테고리별로 나눈 다음에 작가님 이름별로 순서대로 정리를 하는 방식으로 정리를 하고 있어요. 물론 이렇게 하면 확실히 정리 시간이 오래 걸리기는 하지만 어, 나중에 작가님별로 찾을 때나 좀 이렇게 정리할 때 정리한 걸 나, 보고 나면 좀 뿌듯하더라고요. 그리고 찾기도 너무 쉽고 그래서 저는 힘들지만 이 방식을 이용해서 한번 정리를 해보려고 합니다. 이제 정말 시작해볼게요. 정리할 때 꼭 필요한 것들을 어, 가져와 봤어요. 이렇게 다이소 견출지가 꼭 저는 필요하고요. 그다음에 어, 네임펜도 진짜 저는 꼭 필요하더라고요. 왜냐면 이렇게 종이로 글씨가 안 써지는 그런 스티커 뒷대지에는 네임펜을 이용해서 이름, 어, 브랜드명을 적을 예정이고 요거도 펜, 요거도 가져왔습니다. 정, 이제 정말 정말 정리 시작해볼게요. 일단 요거부터 정리해볼게요. 요거는 제가 번장 영상에서 보여드렸던 멜팩입니다. 멜팩 작가님. 자, 이름을 <laughs> 써볼게요. 짠! 멜팩 이름 다 썼습니다. 그리고 또 다음 것도 해볼게요. 짠! 이번엔 요거를 정리해보겠습니다.
제가 하면서 말씀드리는 거지만 정리는 진짜 아무나 할 수는 있지만 하려면 너무 힘들다는 거? 정말 쉽지 않네요. 요런, 요런 재질 같은 경우에는 확실히 네임펜이 좋은 것 같아요. 전에는 견출지를 붙였는데 이제는 네임펜이 생겼으니까 네임펜으로 하려고 합니다. 다음은 요것도 정리해볼게요. 아, 정말 오래 걸리네요. 제가 저번 촬영할 때도 뭐 정리를 한 두세 시간 했었는데 오늘은 양이 더, 더 많더라고요. 아무래도 <laughs> 정리 다 못할 것 같아요. 약간 정리는 드라마나 영화 보면서 유튜브 보면서 해야 재밌는데 그냥 조용히 <laughs> 정리만 하려니까 진짜 너무 힘들어요, 여러분. 이름 쓰는 데만 시간이 한참 걸리는 것 같아요. 아, 이제 여기까지만 이름을 적고 <laughs> 넣어볼게요. 보이시나요? <laughs> 이 두께? 잘 보이시는지 모르겠다. 아, 이거 넣는 것도 시간이 꽤 오래 걸릴 것 같아요. 그래도 얼른 빨리 해볼게요. 일단 제일 쉬운 것부터 해볼게요. 제일 쉬운 거는 아무래도 알스수스 한스겠죠? 그래서 여기 제가 알스수스 한스를 보관하고 있는 요, 여기다가 추가해서 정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엄청 많다. 다 쓸 수 있을까? 요거는 이름을 따로 안 적었는데요. 왜냐면 여기 테디 다이어리, 그다음 초록 레코드 다 이름이 적혀 있어가지고 빨리 정리하고 싶어서 이름을 안 썼습니다. 얼른 넣어볼게요. 알스수스도 정리할 때 약간 또 알스는 알스끼리, 수스는 수스끼리 약간 이런 식으로 정리를 하는 것 같아요. 약간 색깔별로 너무 좋겠는데? 초록 레코드님 알스는 처음 가져가요. 그래서 좀 어떨지 조금 궁금합니다. 다음에 요거 테디 다이어리 건 또 정리를 해볼게요. 요거도 거의 다 알스라 가지고 수스는 이렇게밖에 없으니까 요거 빼고 요걸, 아 이건 또 음 그렇군요. <laughs> 이렇게 이렇게 정리해볼게요. 오, 정리를 하는 영상을 제가 지금 두 번째로 찍어보긴 하는데 어, 여러분들이 길이가 어느 정도였으면 하시는지 너무 궁금합니다. 제가 보통 저번에는 이십오 분 정도 영상을 올렸던 것 같아요. 근데 이번엔 조금 더 짧게 올리려고 하는데 여러분들은 긴 걸 좋아하시는지 정리 영상 짧은 걸 좋아하시는지 너무 궁금합니다.
이렇게까지 다 했고 이제 꽂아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제가 아마 브랜드별로 이건 그냥 꽂아놓은 것 같아요. 음, 나중에 한번 또 싹 엎어야겠어요. 지금은 어쩔 수 없으니까 여기다가 이렇게 해가지고 한 번에 못 꽂을 것 같은데? 저도 잘 한 번에 못하니까 일일이 수작업으로 끼워줍니다. 그리고 요즘 원래 저는 계속 다이소 바인더를 쓰고 있었는데 이게 조금 불편한 거예요. 그래가지고 새로운 바인더를 지금 찾아보고 있습니다. 사실 약간 사고 싶은 데는 마음을 정해둔 데는 있는데 음, 아직 고민 중입니다. 사실 또 새 바인더를 들어오면은 종류가 또 다른 거라 가지고 정리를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이렇게 짜란! 이렇게 정리해먹고 또 캐릭터도 얼른 정리하러 가볼게요. 그래서 캐릭터 넣어주기 전에 브랜드명을 먼저 써줍니다. 이렇게 써주고 미리 먼저 좀 써놓고 넣어볼게요. 다 노랑노랑해요. 먼저 그래도 좀 약간 앞에 두고 싶은 스티커들을 노란 색깔 이렇게 먼저 쓰고 이거를 앞뒤 한꺼번에 넣으면 편해요. 다들 그렇게 하시는지 모르겠지만 저는 이렇게 한꺼번에 넣는 게 편하더라고요. 포기님 스티커는 아직 구매는 안 해봤는데 번장에서 구해가지고 너무 좋습니다. 도연이 작가님, 도연이 작가님도 처음이니까 이렇게 예쁜 이름을 붙여드리고 그 다음에 정리해볼게요. 음, 딱 여섯 장이네? 이렇게 두 장씩 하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넣어가지고 그러면은 시간이 두 배로 단축이 되겠죠? 한 장 한 장 넣는 것보다는 한 번에 싹 넣는 게 빠른 것 같아요. 슬로우 스터프님 것도 사실 룸룸님과 콜라보 하신 제품은 제가 이미 정리를 해놨는데 또 단독으로는 처음이니까 쏙!
이렇게 넣어주고, 확실히 정리는 <laughs> 미루면 안 되는 것 같아요. 진짜 제가 늘 영상을 찍으면서 말씀을 드리는 거지만 여러분들 정리는 미리미리 하시는 걸 정말 정말 추천드립니다. 아, 정리를 미리 하지 않으시면 정리하는데 다섯 시간씩 걸리세요. <laughs> 너무 웃겨. 제가 옛날에는 진짜 바인더 정리를 왜 하지? 이런 생각을 많이 했었는데 <laughs> 정리를 해야 쓰더라고요. 정리를 안 해놓으면 찾는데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는 것 같아요. 그 필요한 스티커를 찾는데. 근데 이제 바인더 정리를 해놓으면 아무래도 바로 이렇게 착착착 넘겨보면서 아! 하고 찾아서 쓰니까. 이거는 세 장 있나 봐요. 얘는 초코권님, 초코 작가님 거는 이제 크리스마스도 정말 얼마 안 남았네요. <laughs> 오 개월만 있으면 크리스마스예요. 그쵸? 시간 진짜 빠르다. 일단 율방곰님께 먼저 보였으니까 율방곰님부터 놓게요. 진짜 예쁘다. 대박. 진짜 너무 예쁘다. 대박 대박. 율방곰님 스티커는 여차하면 못 사가지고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 시곰 작가님 거 이렇게. 이번에는 정리를 다 했으니까 꽂아볼게요. 그러면은 가나다라 마바사 스 그거 할 때 저만 하는지 모르는데 가나다라 마바사 막 아자자카타파 이러면서 아야어요 오요 우유 <laughs> 이러면서 저만 이렇게 정리하는 건가요? 이렇게 됐고, 다음은 도영 작가님. 다음에 응시 스튜디오. 응시 스튜디오. 왜 이게 중간에 꼈지? 이렇게 갑자기 순서 정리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열방공님, 열방공님은 제일 끝에. 이 바인더가 너무 똥똥해져서 찢어지기 전에 얼른 또 사서 정리를 해야겠어요.
자꾸 튀어나오네. 얼른 닫아줍시다. 됐어요. 그 다음에 말랑숲. 확실히 이렇게 하면 정리할 땐 힘든데 찾아볼 때 너무 편해가지고 저는 계속 <laughs> 계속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하고, 네, 지읒부터는 원래 여기였는데 너무 터질 것 같아가지고 또 새로 만들었습니다. 그 다음에 지곰님, 지곰님은 여기. 그리고 허니울 스튜디오님 뒤에 여기에 허니울 스튜디오님, 그리고 폭폭이님. 폭폭이님은 또 포코포코 스튜디오님 사이에 이렇게 넣고, 그 다음에 쪼람디님, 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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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쪼람디님, 그리고 구삼구사님은 숫자라서 제일 뒤에 넣는 걸로 하겠습니다. 이렇게. 일단 제가 할 수 있는 선에서 정리를 좀 했는데요. 아무래도 그 뽀짝이 정리하는 어, 속지가 하나도 없더라고요. 예, 그래가지고 더 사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뽀짝이들은 당분간 이렇게 보관을 하는 걸로 하려고 합니다. 오늘 영상도 재미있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살짝쿵 눌러주세요. 어, 오늘 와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